좀사 올까? 어. 아, 어디서? 이 주변에 커피숍이 있나? 아, 근데 이거 언덕 내려가야 되지? 어. 난 아이스 초코 같은 거 먹을래. 아이스 초코. 내가 지금 저희 집이 없거든요 그래서 친구네 집에 살고 있는데 제가 이사를 이번에 했는데요. 근데 저희 리모델링 일정 때문에 시간이 떠서 친한 친구네 집에 살고 있거든요. 오빠와 함께 빌붙어 살고 있거든요. 기생충처럼. 그래서 집에 오늘 가구가, 아니, 전자제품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자제품이랑 어, 저희 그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야옹. 안녕하십니까? <laughs> 화장을 해볼게요. 빨리 갔다 왔다 사 왔어 아니 뭔데? 안사왔어 왜? 아니 어. 들어갔어라유 소리 들리니까 여기 어? 소리 들리니까 안 들어갔어 이제 이사 갈라면 3일밖에 안 남았단 말이죠? 그래서 아주 설레 상태고요 그리고 오늘은 메이크업 하고 어디 가느냐 하면 일단 12시에 이사 가는 집에 가전들이 들어온다고 해서 제가 이제 처음 써보는 애들이니까 사용설명서도 좀 듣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아직 이사 날짜가 3일 밖에 안 남았는데도 가구를 안 샀어요. 그래가지고 가구를 하루 보러 갔거든요? 그렇고요. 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원래 시작하고 있었는데 오빠가 계속 갑자기 똥 얘기를 해가지고 끊겼고요. 빨리 일단 후다닥 오늘 하고 지금 바빠요, 제가. 그리고 여기 지금 집주인 사람들은 일본을 갔거든요? 근데 어떻게 약간 우리의 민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엄청 친한 사이기 때문에 할수 있는, 언제 성인이 돼서 이렇게 같이 살아보겠어요. <laughs> 좋은 쪽에서 생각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세뇌를 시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저의 메이크업이 끝났고, 이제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한달 동안 살 짐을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laughs> 원래 이렇게 옷을 많이 가져오진 않았지만 <웃음> 그래서 <웃음> 제가 한 여름에 집에서 나와서 지금 너무 쌀쌀해져가지고 급하게 탐실에서 가져왔어요. 오빠도 여름밖에 안보왔잖아 <laughs> 지금 날씨 가 10... 1 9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무슨 그렇게 들드오니가 눈이 아프다. 이렇게 위에서 찍으면 되는 사실 <laughs> 일단 옷을 대충 설명을 해보자면, 여름 옷이 있고요. 제가 이 낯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빠 이옷 어때? 예쁜 것 같아. <laughs> 이 옷은 좀 예쁘잖아. 오빠는 야한 것이 좀 싫어하거든요. 이 옷은 어때? 너 없을 때 찢어버릴 거야. <laughs> 이건 좀 예쁘지. 음. 오. 멋있지. 예쁘다. 아 이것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이거 추워서 못 입어. 음. 이게 똑띠 귀거든. 얘랑 닮았어. 오이야. 오이야. 엄마 뒤지. 오이, 엄마 어디 어 하하하, <laughs> 엄마한테 갖고 올래. 오 일단 내가 근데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옷을 입어야 단 말이지? 근데 오빠 지금 잘 찍고 있는 거 맞아? 응내 음. 구도 내 머리 위로 몇 cm 남아있는내 머리 나는 머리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찍어서 보는 거 좋아하거든 응 음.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무빙이 하나도 없냐? 여 앉아가지고 침대에 내가 이렇게 옷을 보면 이렇게 진 가까이 와야 될거 아니야? 빨리 이봐 이렇게 내가 이 옷을 또때 이렇게 한번싹 해야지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와야지 이렇게 그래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하지 유튜브 하겠나? 내가 이렇게 옷을 보여준다 하면 이걸 이렇게 가까이 와야지 와야지 그치 그치 이렇게 그렇게 구도가 딱 잡혀있으면 재미가 없단 말이야 알지? 오빠 이제 감좀 잡아줘 음. 오늘 근데 긴, 긴팔긴 바지를 입어야 되거든 음. 오늘 좀 춥더라고 바깥에 아 이번에 코스에서 이 바지를 샀는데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어때? 여기 스카프하고 예쁘네 예뻐? 어. 이렇게 입을까? 그래. 지금 진정성 있게 얘기한 거 맞지? 지금 전신 거울이 안 보인단 말이야. 진정성 있는 거 맞지? 음. 좋다. 나 오늘 이거 할까? 음. 이거 나 좋아하잖아. 아. 근데 아. 너무 톤앤 톤인가? 안 맞지? 어. 이상해? 청소하러 온거 같아. <laughs> 오빠. 찬다. 뒤 발꿈치로. 안 됐다. 이거는 어머님이 보시면 이제 오빠는 마크도 안 나고. <laughs> 막대한 고안좋아실 수도 있으니까. 내가 예쁜 고분말만 쓸게. 그니까 러 오빠가 좀 정성껏 찍어주라고. 그렇게 침대에 <laughs> 들러와가지고 찍으니까 내가 여기 나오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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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내 스카프 못 봤어? 음. 아, 힘이 쫙 빠진다. 오빠 말으니까 말소리 들으니까내사기전화 시키려고 그러지. 오빠, 기분. 아, 여기있다 그래, 찾으면 나온다니까 어때? 좀 괜찮은 것 같지. 응. 음. 전 신고 보겠 그리고 머리 고데기 이제 하면 되잖아. 응. 전갈 끊을까? 아니. 오빠는 이제 따로 보내야지. 원래 이렇게 하다가 변신 하고 완성된 모습으로 나타나네. 그럼 그건 편집으로 하는 거 오빠. 아 진짜. 오빠 마음 급한 건 알겠는데 금방 할게. 이거 1 초면 하거든. 날아가? 어. 이렇게 내려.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가면 오빠가 이리 오고 내가 이렇게 가면 응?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예쁘단 말이야. 어 거기에 둘러 앉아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되리러아 뭐하는데 어후 짖고 있는 어 어후는 봐줄게 어, 오빠는 앞머리 긴게 나아 짝이 아 음.. 오빠의 생각한... 취향 둘다 좋아 하나고르자아 지금 아뭐 있는 게 나아? 응진 음. 이렇게 하둘셋 어때? 좀 귀여운 거 같지? 응. <laughs> 조금 움직이던데. 고민 안 가고. 그얘기했 안경 쓸까 말까. 써. 승규 <laughs> 나. 응. 오빠 는 근데 카메라 켜지면 왜안 멀다네? 이불 왜꼭 닦고 있어? 아, 이불 과연 우리 집이 어떻게 바뀔까 그럼 이제 오빠가 대답을 해야 되는 거지. 티키타카, 티키타카 이게 필요한 거지. 알겠지? 티키타카, 우리 집이 어떻게 바뀔까 오빠 이제 대답할 차례야. 구하다. 난 은행 좋아하거든. 은행은 하루에 열알 이상 먹으면 독성이 있어서 배 아프대. 근데 우리 집에는 은행 밥을 해 먹거든. 그래서 엄마가 은행을 진심 한 50개를 넣어가지고 밥을 했어. 엄마는 아마 열개 이상 먹으면 독성이 있었는걸 몰랐을까? 왜 그렇게 선글라스 사이로 웃는 오빠의 눈다 보이거든. 자 가자. 집좀 설명해주세요 뷰를 소개할게요 진짜 음, 좋다 난 여기를 이렇게 여기로 와야 돼 자연과 현대 콘크리트 정글과 그리고 내일날 최애 씻고 셀피 한번 슈 샤워하고 이렇게 해서 눈봐 눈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서 살찌면 안되겠다 살찌면 래힘들 여기서 빨래도 없다 얘는 이제 열어놓고 가, 나가야 되잖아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되는거지 그러네 그치? 이거 빨래는 너가 해야겠다 어쩔 수 없이 너무 좁아가지나못 들어갈 거 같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오빠 살 빼야지 그럼 오빠 청소기를 아 그거래 설거지 설거지는 또 식기세척기가 해주잖아 그럼 내가 뭐 살림살이를 다 하라는 얘기네 지금? 미쳤구나 요리라 도해라 오빠 요리 배워 지금 요새 요리 잘하는 남자가 대세라고 오빠 그렇게 계란후라이 하나 할줄 알아가지고 어떻게 세상 살아갈래 요새 내가 어디 놀러가면 어떻게 밥해 먹고 살 건데 뭘뭐 먹고 살 거냐고. 평생 같이 살아야지. 어, 그럼 그런데 밥을 아니, 내가 그럼 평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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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줘. 우리 오늘 가는 데가 어디라고 했지? 원 오디너리 멘션. 원 오디너리 멘션. 원 오디너리 멘션. 等不到。 일단 저희가 이사를 오고 나서 맨날 출근을 하기 때문에 정리가 진짜로 하나도 안 돼요 어떡하면좋아 이게 어떻게 바뀔지 저도 지금 빨리 좀 치우고 싶거든요 근데 저희 집 지금 커튼도 없고 제가 지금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바깥에서 보겠는데? 없어 지금 내옷 보니까 저 지금 침대도 없어가지고 텐트 위에서 자고 있거든요. 과연 언제 집이 완성이 될지 기대해 주세요. <laughs> 지훈이 지금 단지식이 이미 걸리고 있네. 해볼래. 해가지고 어0시0 5시5똥5다50 50 50 50 50 50 지금 5단 말이지 아 그래? 똥0봐0 50 50 50 50 50 50 50 50 50 5 <laughs> 이렇게 하면 아주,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바로. 일들을 가서 밥을 먹고 먼저 밥을 먹자고. 좋아. 마찬가지로 죽부터 드시면 되세요. 네, 이런 데는 좀안 예쁘나 예뻐. 헐, 이거 예쁜데? 어때? 여태까지 한것 중에 제일 괜찮은 것같아 어? 200만원? 사겠는데? <목소리> 먹을 게 비싼데? 떡갈라 뭐라고 해야지? 비구나 아, 근데 오빠. 아니, 매트리스 다 포함해서 200만원 인 거야. 어. 그럼 꽤괜찮잖 않아? 64만원밖에 <목소리> 안 하네. 괜찮지? 킹 사이즈가 64만원. 이거 하자. 그래? 이게 퀸? 이게 킹? 킹 하자. 왜냐, 좀. 우리 싸우니까 좀 널널하게 네, 사자. 오십만 얼마나 새롭게 나? 핑으로 가자. 네? 제가 오늘 가구 쇼핑을 하러 오빠랑 갔다 왔는데 <laughs> 어왜 이렇게 웃고 있어. 지금 표정이 너무 어색해. 어? 표정이 너무 어색해. 꼬꼬만 커졌어. <laughs> 근데 나는 카메라에 대대고 얘기하는 게좀 시청자들한테. 아, 그냥 나한테 얘기해 줘. 오빠한테? 그러면 다시 오빠한테 아, 근데 뭔 얘기? 거야? 그치 이건 시청자들한테 얘기해야겠다. 다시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아 이거는 그냥 저희 커피 먹으려고 샀는데 저는 커피를 안 먹기 때문에 그냥 단 오로지 오빠만을 위한 쇼핑이었다고 보고요. 아 이거 짠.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제 치실 안에 두고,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쓰고, 얘는 저희 수납장을 샀는데, 거기 안에 들어갈, 뭐라, 박스. 뭐라 그러지? 박스. 직사형 박스. 라고 그러는 박스. 뭘웃 <laughs> 지금 내가 웃기나? 이거랑 같이 이제 얘도 같이 이렇게 세 세트로 샀어요. 전 일부러 다르게 샀는데 좀 귀여워가지고 이런 데는 이제 오우 장난감 같은 큰 애들 이렇게 넣어뒀고 오우야 장난감 하나 가져와라 이렇게 하면 이제 오우가 이빨로 여기 물어가지고 빼가지고 <laughs> 오우 이렇게 가져오는 거지. 이게 어, 뭐지? 아, 또 번. 이건 제가 친한 언니 집에 같이 살았잖아요. 근데 그 언니가 이걸 썼는데 이게 굉장히 뽀송 뽀송뽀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좋아서 샀고. 그리고 이거는 행주, 자주, <laughs> 행주. 이렇게. 그러니까 물이 생기면 바로 닦고. 오빠도 그걸 실천해야 된다. 알겠나? 그러고 이것은 제가 한 번도 써보지 못했는데 솔직히 이게 편할까? 근데 거기서 베스트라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고기 집게 같은 거잖아. 그치? 그 가위, 가위처럼 쓰면 더 편한가? 그러니까 나한번 써보려고. 근데 이게 베스트인 이유가 있겠지 안그런나 왜냐면 베스트 상품이라고 별표가 써져 있었어 그래서 샀거든 오 좋아 그래? 응 내가 이거 지워볼게 이렇게 고기 같은 거 뒤집을 때음 치수 이거 빨리 뒤집어줘 그다음에 고무장갑 고무장갑도 었어 검정색이? 고무장갑 좀 많지 않아? 검정색? 그다음에 아 허우 진짜 귀여운 거어아 이거 입혀봐야겠다. 그래 그래 입혀보자. <laughs> 아 귀여워. 어떻게 너무 귀엽다. 오야 걸어봐 안봐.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웃음> <웃음> 지금 침대가 없어서 토파에서 자고 있거든요. 오빠 근데 뭐를? 오빠 지금 여기 보여주고 있는 거야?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하는 <laughs> 지금 카메라가 따라 오고 있나? 아 지금 카메라는 여기 정면인데 난 여기 있었는데 어때? 카메라 정면으로 이렇게 싹가 있는 거. 오빠 지금 오빠 찍고 있어 뒤처있는 오빠를. <laughs> 아니야. 근데 오빠가 무슨 엄청나게 비싼 침대를 원래 살라고 했는데 안 <laughs> 사기 잘했어. 내 생각이 그치? 뭐 이렇게. <웃음> 근데 <웃음> 안 사기 잘했지? 왜싸우네 대답을 해야 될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썸네일을 찍으러 가는데요. 찍으러 가기 위해 준비를 해 보았고요. 오늘 입은 옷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비니는 코이세이요 거고 니트도 코이세이요. 치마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할수 있는 다이머루치만인데 이거는 지초이, 이 바지는 빈티지입니다. 이 가방도 빈티지 샵에서 샀어요. 귀엽죠? 아주. 우우가 아주 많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옷을 입어보았고, 지금 왜못 나가고 있냐면, 오빠가 아직 준비를 못 했거든요. 어, 나오나? 안녕! 지금은 저희 거실만 정리가 다 됐고요. 거실 외에 방두 개는 아직 정리가 안 됐거든요? 뭐야, 혼자 있을 수 있지? 뭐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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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사자가 맞아? <laughs> 가발 아니야? 어우야. 아 사자라고 해서 샀는데 사기당했다. 너무 <laughs>